2023 세계 주니어 수영 선수권 대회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남자 50m 배영 준결선 경기가 이어서 펼쳐집니다.
네, 우리나라의 윤지원 선수는 2조 3레인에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윤지원 선수가 예선에서 성적이 굉장히 좋았었거든요.
네, 맞습니다. 8월 달에 있었던 25초 58의 최고 기록을 다시 한번 달성을 하면서 예선전 전체 순위 4위로 올라왔습니다.
네, 1조 8레인에는 사무엘 로페스, 1레인에는 이스라엘의 아우칸 골딘 선수가 배정이 되어 있습니다. 7레인은 뉴질랜드입니다. 핀 할랜드. 1레인은 일본 코이가시 마이로. 6레인은 스페인입니다. 이반 마르티네스 소타. 3레인은 이탈리아 크리스찬 바치코. 5레인은 중국입니다. 장청린. 마지막은 4레인입니다. 우크라이나 올렉산드르 젤티아코프.
네, 이번 대회에서 배영 100m 금메달을 딴 선수입니다.
예. 두 개 조로 나뉘어서 준결선 경기가 펼쳐지게 되겠고요. 첫 번째 조 8명의 선수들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3라인에 있는 바치코 선수는 이번 100m 배영에서 동메달을 땄었고요. 또 혼성 400m 혼계영에서 역시 동메달을 따면서 이렇게 두 개의 메달을 갖고 있는 선수입니다. 젤티아코프는 정윤 해설위원이 말씀해 주신 대로 현재 4레인에 배정이 되어 있는 가운데 어제 100m 배영에서 또 금메달을 땄던 선수고요.
네, 지금 준결선 1조에 출전하는 선수들은 작년에도 이 대회에 출전하지 않은 선수들이 많고요.
네.
지금 대부분의 선수가 메이저 대회에 처음 출전한 선수입니다.
출발했습니다. 남자 50m 배영 준결선 1조입니다. 출발 반속도에서는 중국의 장청린 선수가 지금 가장 좋았고요. 힘차게 물살을 가르면서 전진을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4레인 선수, 5레인 선수 굉장히 비슷하게 하고 있습니다.
네. 자, 여기서 보면 더욱더 이제 순위가 명확하게 드러날 것으로 보이는데요. 지금 4레인, 5레인이 계속해서 앞서가고 있고요. 옆쪽에는 지금 3레인도 만만치가 않은데요. 네, 4레인, 5레인, 3레인 순으로 이어졌습니다. 4레인에 역시 우크라이나의 젤티아코프 선수가 지금 가장 빨랐어요. 25초 21이었습니다.
네, 이 대회에 대회 신기록을 가지고 있는 선수는요, 크사웨리 마시쿠 선수가 24초 44의 기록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마시국 선수가 정말 지난해 페루에서 어마어마한 페이스를 또 보여줬었죠. 워낙 짧은 거리니까요. 마지막에 사실 터치를 하는 순간까지 끝까지 봐야지만 순위를 알 수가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배영 종목 같은 경우는 터치를 도대체 어떻게 해요? 라는 질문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네.
저기 5m 라인에 있는 깃발을 보고 선수들이 4번의 터치를 맞출지 3번 반에 맞출지 이렇게 정하기를 합니다.
예.
선수들마다 스트로크 수가 다 다른 선수들이 많으니까요. 본인에게 맞는 스트로크를 연습을 통해서 맞춥니다.
예. 거리를 제대로 계산하지 못하면은 벽에 이렇게 좀 부딪히거나 이럴 수도 있겠어요.
네, 맞습니다. 손을 많이 삐는 선수도 많고요.
네.
어떤 경우는 머리로 터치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군요. 첫 번째 선수들의 경기가 끝이 났습니다. 이제 두 번째죠. 대한민국의 윤지환 선수가 있습니다.
네, 3레인에서 나오고 있는 윤지환 선수입니다.
예. 바로 이 선수죠.
네, 주먹을 불끈 쥐면서 나왔습니다.
네. 한 명 한 명 이제 경기장 안으로 좀 들어왔습니다.
네, 윤지환 선수 불과 3주 전에 있었던 8월 달에 국내 전국대회에서 본인의 최고 기록을 한번 경신을 했었는데요. 3주 뒤인 오늘 오전에 예선전에서 25초 45의 최고 기록을 경신을 했습니다.
예. 8레인 미국의 케일럽 말다리 선수고요. 1레인의 이스라엘 스테판 오멜첸코입니다.
예선전 14위로 올라왔습니다.
7레인 이탈리아 다니엘 시그노레.
26초 03의 기록으로 12위로 올라왔습니다.
2레인은 체코입니다. 야쿠브 크리슈케. 6레인은 미국입니다. 데니얼 디얼. 3레인 대한민국입니다. 윤지환. 5레인은 아르헨티나 울리시스 사라비아. 4레인은 체코입니다. 밀로슬라프 크네들라.
네, 우리나라 윤지환 선수 강원체고 2학년에 재학 중인 선수입니다.
예. 이번 대회 400m 계영에도 참가를 해서 예선 12위의 기록을 보여줬던 윤지환 선수였었고요. 또 100m 배영에 출전을 해서 준결선 진출까지 만들어냈던 윤지환 선수였습니다.
네, 예선전에서 4위를 한 만큼 결선전 한번 노려봐도 좋을 것 같은데요.
예.
우리나라 한국 기록은 강지석 선수가 2018년도 자카르타 아시안게임에서 동메달을 땄을 때 세운 24초 93의 기록입니다.
네.
세계 기록은 23초 71, 미국의 이제 그린스보로 선수가 세운 기록인데요. 그린스보로에서 이제 헌터 암스트롱 선수가 세웠었는데 이 기록이 사실 이제 지난해 세워졌었거든요.
네, 맞습니다.
3라인에 윤지환 선수가 있습니다. 자, 출발했습니다. 남자 50m 배영 준결선 두 번째 조입니다. 윤지환 선수의 출발 반응 속도 나쁘지 않았습니다. 0.58초. 뭐 가장 빠른 기록은 아니었습니다만 준수한 기록이었고요. 4레인이 조금 앞서 나가는군요. 4레인이 레이스를 주도하고 있습니다. 역시 미로슬라프 네들라.
네, 네들라 선수 지금 피치 속도 굉장히 빠르고요.
예.
네, 빠르게 나가고 있습니다.
그렇죠. 3레인도 윤지환 선수가 잘 쫓아가고 있거든요.
네!
자, 터치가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윤지환 선수가 세 번째로 터치를 했습니다. 네들라가 1위였고 옆 레인에 있었던 사라비아 선수가 2위. 그리고 나서 윤지환 선수가 세 번째로 터치를 했습니다.
네, 네들라 선수가 초반 부분 굉장히 빠르게 치고 나갔는데요. 윤지환 선수 굉장히 잘 따라가 주었습니다.
네.
기록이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요.
그렇네요. 워낙 네들라 선수가 지금 이번 대회를 통해서 주목을 받고 있는 선수고요. 또 실질적으로 어제 또 100m 배영에서 은메달을 따기도 했었고 여러 가지 지금 성과를 좀 거두고 있는 선수입니다.
네, 맞습니다. 네들라 선수 24초 64로 본인의 최고 기록을 0.11초 앞당기는 모습이었습니다.
네. 네, 24초 64의 기록이었고요. 또 사라비아 선수가 24초 95. 그리고 윤지환 선수가 25초 10의 기록을 보여줬습니다.
네, 예선전에 세웠던 25초 45가 최고 기록이었는데요. 또 한 번 본인의 최고 기록 달성합니다.
네. 아, 그리고 윤지환 선수가 이렇게 되면은 또 결선에 진출을 합니다.
네, 3위권으로 올라가게 됐는데요. 이렇게 되면은 결선전에서 24초대 기록 들어가는 거 한번 노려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예.